안녕하세요, 프리비전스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시청자분들하고 약속했던 거 하나 지키려고 다시 녹화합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그 요청을 받아서 백보컬 믹싱하는 거 좀 알려드린다고 레벨 밸런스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린 적 있죠. 그랬더니 이제 요청이 온 게 이제 악기 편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준비를 좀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이렇게 녹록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준비한 거는 이제 드럼 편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한테 배우시는 분들은 아주 기초, 그쵸? 아주 기초인 분이라는 생각으로, 기초인 분들이 보신다는 생각으로, 또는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기본을 다시 한번 점검한다는 생각으로 제가 그 드럼 믹싱에 대한 거를 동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저보다 드럼 믹싱 훨씬 더 잘하시는 분들 많고요. 하지만 저는 그냥 기본적인 정석으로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생각이니까 여러분들께서 기본적인 정석을 따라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드럼에서는 사실 믹싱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뭐 무조건 첫 번째 거, 두 번째 건 간에 무조건 첫 번째는 레벨 밸런스입니다. 레벨 밸런스가 잘 맞아야지 드럼 소리가 좋게 나와요. 그 다음에 드럼에서는 특별히 굉장히 중요한 게 게이트 조정이에요. 게이트 조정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저도 영국에서 처음 이제 음향을 공부할 때 이제 드럼 쪽 관련돼서 miking을 배울 때 가장 먼저 시험 본 것이 뭐 EQ도 아니고 필터도 아니고 뭐 컴프레서도 아니에요. 게이트 먼저 배웁니다. 게이트. 게이트를 어떻게 설정해서 드럼 소리를 어떻게 정리하느냐. 그게 사실은 키예요. 라이브 환경에서 드럼이 막 치잖아요. 뭐 라이브 환경에서 드럼 치면 드럼에 생소리가 있기 때문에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작은 베뉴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굉장히 큰 공연장이나 굉장히 큰 곳에서 드럼을 칠 때에는 물론 확성에서 나오는 드럼 소리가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대부분 좀 작은 공간에서 드럼 칠 때에는 드럼에 이제 생소리가 실제로 있기 때문에 내가 굳이 이것을 확성을 시켜서 그 소리를 커버를 해야 되나? 그래서 드럼 믹싱을 조금 잘 안 하시는 경우들이 제가 몇 번 봤어요. 뭐 예를 들면 킥하고 스네어만 신경 쓴다든지, 그쵸? 뭐 킥하고 스네어, 뭐 톰까지 신경 쓴다든지, 그거 외에는 디테일하게 잡는 거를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작은 규모일 경우에는. 그런데 사실은 이제 기초를 탄탄히 하면서부터는 제일 필요한 게 레벨 발란싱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게이트로 소리를 정리하는 게, 드럼은 소리를 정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알려드릴 거는 뭐냐면 어떻게 게이트를 써서 드럼 소리를 정리할지, 레벨 발란싱 잡는 법, 아주 기초적인 거예요. 아주 기초적으로 레벨 발란싱 잡는 법, 그 다음에 게이트로 어떻게 소리를 정리하느냐. 근데 게이트로 소리를 정리하다 보면요, 뭘 또 만질 수 있냐면 어택감을 더 줄 수가 있어요. 드럼 소리를 되게 어택감 있는 펀치 있는 소리를 좀 만드는데 조금 보탬이 되게 할 수 있어요. 그 팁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준비한 게 여러분들하고 비슷한 환경이 돼야 되니까 뭐 저 로직이라는 프로그램을 돌리고 거기에 이제 드럼 파일만 조금 넣어놨어요.
라이브 드럼 파일 넣어놓고 제가 여기서 같이 이어폰을 들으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믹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을 해볼까요? 자, 제일 처음은요, 드럼 트랙이 이제 꽤 여러 개가 있는데 이 드럼 트랙 여러 개 중에서 먼저 화면을 보게 되면 1번이 이제 킥이 두 개가 있어요. 요거 제가 이제 multitrack을 받은 이 파일은 좀 여러 가지 파일이 트랙이 들어가 있습니다. 킥이 두 개가 있는데 마이크 종류가 달라요. 하나는 흔히 얘기하는 egg라 그러죠. D112처럼 생긴 egg형으로 생겨서 attack감을 잡는 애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PZM 마이크가 하나가 있어서 boundary 마이크 같은 게 안에 들어가서 그 body 안에서 울림을 잡는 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킥이 두 개가 있고요. 다음에 snare는 보통은 snare top하고 snare bottom이 해갖고서 마이크가 두 개가 있어요. snare 드럼에 top 마이크와 bottom 마이크. 왜냐면 밑에 이제 snare라고 하는 쇠줄이 있어요. 이 쇠줄이 찰랑찰랑 철철철철 거리거든요. 이 철철거리는 소리가 잡혀야 되기 때문에 그 밑에 마이크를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4번 트랙이 snare bottom, 그러니까 밑에 있는 쇠줄 snare를 잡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하이햇 마이크가 있고, 그 다음에 tom 마이크가 1번, 2번, 3번, 4번. 여기는 이제 tom이 4기통짜리 tom이에요. 그래서 tom이 4번, 그러니까 floor tom이 두 개죠. Floor tom이 두 개, top tom이 이제 tom-tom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overhead 마이크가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제가 많이 좀 봤는데 뭘 좀 잘 모르시냐면 드럼을 실제로 쳐보지 않거나 드럼하고 가까이 지내보지 않았기 때문에 드럼 소리가 어떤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드럼의 각각의 파트가 어느 레벨이 돼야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찾는 방법이 의외로 간단해요. 모든 기준을 이제부터 잘 들으세요. 모든 기준을 overhead로 잡아야 돼요. 여기 보시면 overhead 트랙이 두 개가 있는데 overhead 트랙 그 left를 hard left를 시키고요. Right를 hard right를 시키겠습니다. 자, left하고 right를 hard를 시켜놓고서 그 다음에 overhead 소리만 한번 들어볼게요. Overhead 소리만 한번 들어보면 이 overhead는 사실은 드럼 세트 위에 전체 소리를 잡는 마이크로 되어 있는데 라이브 환경에서는 이 전체 소리를 잡기가 좀 애매하니까 이 높이가 조금 낮게 있는 경우들이 많죠. 그러니까 crash 주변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overhead로 이제 crash 소리만 좀 잡는데 실제로 overhead라는 이름이 왜 붙었겠습니까? 그 위에서 전체적인 소리를 잡는 게 overhead 마이크예요. 그래서 사실은 저도 영국에서 공부할 때도 overhead 마이크 갖고는 crash 소리를 잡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드럼 sound를 잡는다라고 배웠어요. 그리고 그게 저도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 전체 드럼을 잡는 마이크로 이 overhead를 썼는데 녹음이 돼서 온 소리가 필터가 걸려 있더라고요. 아쉽게도. 네. 그래서 저음이 베이스 kick 드럼이나 이 bottom이 조금 잘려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따가 레벨 밸런스 잡을 때 kick 드럼 소리는 조금 더 overhead보단 크게 잡을 건데 그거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overhead를 듣게 되면 아무래도 overhead 마이크가 crash 소리에 가깝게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들을 때는 crash 소리를 무시하고 나머지 악기 소리들, 그러니까 나머지 tom, snare, hi-hat, kick 소리에 집중해서 한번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볼게요.
듣는 것처럼 지금 필터가 걸려 있어서 저음 end, 그 low end는 없지만 나머지 악기들은 좀 들리거든요. 들어보시면 하이햇 소리와 snare 소리, 그 다음에 tom 소리도 들립니다. 들어볼게요. 보세요. crash에 가깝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snare 소리가 굉장히 또렷하게 잘 들리죠. 지난 시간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론에 따르면 마이크의 거리에 snare가 굉장히 밑에 있고 crash가 그거의 중간 정도에 있으니까 crash 소리가 분명히 6dB 이상 커야지 정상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snare 소리가 굉장히 커요. 맞아요. 드럼에서 가장 소리가 큰 소리는 crash 소리도 아니고 snare 소리가 맞습니다. 굉장히 강조가 돼서 리듬의 한복판에 빡빡 찍어주는 거죠. 또 하나 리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그 밑에 있는 kick drum 소리예요. Kick drum 소리가 쿵쿵 하면서 쿵, 빡, 쿵, 빡. 드럼의 기본 박자는 이 kick drum과 snare 소리로 기본 박자가 이루어져요. 그런데 킥 소리는 지금 필터가 걸려서 킥이 좀 잘 안 들리는 게 지금 문제가 되겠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킥 소리가 좀 잘 안 들려요. 그래서 네, 킥 소리가 좀 작죠. 네, 그래서 아무튼 뭐 작게 들어온 게 조금 그렇긴 아쉽긴 한데 어쨌든 이건 뭐 정리하다 보면 이럴 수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뭘 하려고 하느냐. 지금 상태에서 하고 싶은 것은 지금 상태에서 제가 이 overhead 소리를 들으면서 킥 소리의 레벨을 조금씩 올리고, 그래서 overhead보다 킥 마이크의 소리가 조금씩 올라와서 존재감이 있다 했을 때 멈출 거예요. fader를 올리는 것은 멈추고, snare 소리를 조금씩 올리다가 snare 소리가 아, 이제 존재감이 있다 했을 때 멈출 거예요. Tom 쭉 올리다가 존재감이 있다 해서 딱 멈춘 다음에 tom들은 같은 레벨로 쫙 만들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overhead를 기준으로 놓고 fader를 올리다가 어느 정도 레벨에서 내가 올린 fader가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다면 멈출 거예요. 그렇게 해서 레벨 밸런스를 비슷하게 잡는 거예요. Overhead부터 한번 들으면서 킥부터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킥부터 가볼게요. 첫 번째 트랙부터. 일단은 fader를 다 낮추고 시작할게요. 자, 킥부터 올려볼게요.
어떤 킥 소리인지 잘 몰라서 제가. 네, 아무튼 이 정도 올리니까 존재감이 있어요. 그래서 놔두고요. 그 다음 킥으로 갈게요. mute를 잡아놨습니다. 얘는 이 정도만 올려도 존재감이 생기죠? 확 생기죠? 네, 이 정도에서 멈추고요. 그 다음에 snare 소리 갈게요. Snare top입니다. 네, 이 정도 하니까 snare 소리 들려요. 그쵸? 그 다음에 snare bottom 소리를 존재감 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나머지 거 mute 잡고 갑니다. 네, 이런 소리예요. 이런 소리. 네, 이 정도로 잡아놓고요. 그 다음에 하이햇 가볼게요. Hi-hat을 안 치네요. <laughs> 네, 존재감이 나왔죠, 여기서. 좋습니다. 그 다음에 tom 가볼게요. Tom 있는 트랙 부분 쪽으로 한번 좀 이동을 해서 들어볼게요. Tom이 일반 tom인데가 이쪽에서, 네, 이쯤에서 많이 친 것 같네요. 들어볼게요. 들어볼까요? 여기에 loop를 한번, 제가 loop를 tom 쪽에 loop를 걸어놓은 트랙이 있네요. 그걸로 가볼게요. 네, 이 정도에서 뭐 존재감이 있어요. 그렇죠? 마이너스 6. 그러면 나머지를 다 마이너스 6으로 동일하게 맞출게요. 네, 존재감 있죠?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제 overhead를 제외하고 소리를 들어볼게요. 그러면 어느 정도 밸런스는 맞아요. 이렇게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드럼의 레벨 밸런스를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모든 걸 이제 overhead 기준으로 잡으시면 돼요. Overhead 마이크를 hard left, hard right를 한 다음에 딱 잡아놓고서 레벨을 이렇게 올려요. 레벨을 올리는데 하나씩 하는 거, overhead를 들으면서 하나씩 킥을 올리다가 여기부터 존재감이 들려요. 들리는 것 같아. 그러면 오케이, 멈춰놓고 mute 잡아놓고, 그 다음 채널 쭉 올리다가 존재감이 들려요. 그 다음에 mute 해놓고 꺼버리고, 그런 식으로 한 채널씩 한 채널씩 다 한 다음에 나중에 overhead를 끄고 들어보면 지금과 같이 어느 정도 레벨 balancing이 끝나 있는 상태가 돼요. 보세요. 그쵸? 정리가 어느 정도 됐죠? 자, 그렇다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Overhead 마이크가 snare의, 심벌에 가깝게 있기 때문에 심벌 소리가 크게 들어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지금 잡혀있는 overhead 소리에서 마이너스 6dB 정도로 낮춰주면 갑자기 밸런스가 비슷하게 맞아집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6dB 시켜놓고요. Overhead까지 이번에는 같이 들어볼게요. 들어보시죠. 어때요? 비슷하게 잘 들렸죠? 자, 여기서 시간이 있으면 좀 더 팁을 드려야 될 게, 이렇게 해서 레벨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게 되면요, overhead를 들으면서 overhead를 듣다 보면 스테레오 panning이 돼 있으니까 악기들 위치가 이렇게 들린단 말이죠. 그쵸? 악기들이 이렇게 보여요. 위치가. 눈을 감고 들었을 때 탁 좌우가 배열이 보입니다. 그러면 아까 얘기한 킥 소리, snare 소리, 하이햇 소리, 톰 소리, 특히 tom의 위치를 overhead를 들었을 때에 있는 그 가상의 위치에다가 tom의 panning을 맞추는 거예요. 2번 tom을 이렇게 맞추고 3번 tom 맞추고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지가 딱 결합이 돼요. Overhead에서 나오는 거와 tom의 소리가 딱 결합이 되면서 level balancing 및 이미지까지 짝짝 맞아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사실 level balancing을 아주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Level balance 간단하게 해서 그냥 끝내는 건데, 이걸로 끝나면 안 되잖아요. 사실은 여기에 정리할 거 되게 많아요. 사실은 드럼 믹싱을 할 때는 여기 사실 필터 작업해서 불필요한 필터들 다 꺾어야 되고, 그 다음에 게이트 작업해서 게이트로서 소리도 잡을 거 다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뭐죠? 그 컴프레서를 이용을 해서 소리를 또 좀 fat하게 만든다 그래, 뚱뚱하게 만든다 그래, 펀치감 있게 만드는 거, 그 작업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EQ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EQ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톤을 만드는 건데, 솔직히 여러분들이 드럼 소리가 어떤지 모른다고 하면 EQ 작업 바로 들어가지 마세요. EQ 안 만져도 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그 드럼의 소리 그대로를 놔두셔도 돼요. 마이크만 완전히 이상하지만 않는다면 EQ 안 줘도 생각보다 괜찮은 소리 만들 수 있어요. 물론 내가 소리를 잘 잡을 줄 안다, 난 초보자가 아니고 중급자 이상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소리를 만들 줄 안다, EQ를 만들 줄 안다고 하면 그때는 만지세요. 그래서 뭐 어느 대역을 또 올려서 내 펀치감을 만들고 어느 대역을 좀 빼서 뭐 벙벙거리는 소리 없애고 하는 것들은 그렇게 조정하시면 돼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EQ를 먼저 잡고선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전혀 아니에요.
드럼에서의 가장 기본은 레벨 발란싱 일단은 기본적으로 맞춰놓은 상태에서 필터 작업 들어가야 돼요. 필터 작업해서 필터들을 쫙 정리하고, 그 다음에 게이트 작업하고, 그 다음에 compress 작업이에요. 필터 작업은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으니까 그렇다고 칠게요. 근데 게이트는 정말로 100% 게이트는 무조건 필요한 작업이에요. 그래서 이 작업은 다음 편에 이어서 제가 게이트를 잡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게이트를 정말 잘 잡아야지 좋은 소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아주 간단하게 오버헤드 두 개의 마이크를 갖다 놓고서 나머지 악기들의 레벨 발란싱 잡는 거에 대해서, 특히 드럼에서 잡는 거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시 한번 듣고 레벨 발란싱 어떻게 됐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할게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레벨 발란싱 어느 정도 맞았죠. 근데 아직 갈 길은 멀어요. 이게 좋은 소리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네, 이게 드럼에서 레벨 발란싱 잡는 기본적인 첫 단계예요. 자, 이걸 하고 나면 게이트, comp, EQ 작업 한 다음에 이 레벨 balancing을 살짝씩 더 틀어야 돼요, 사실은. 하지만 여기서 크게 달라지진 않을 거예요. 불과 해봤자 2dB, 3dB 정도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fader로 해서 드럼의 소리를 갖다가 막 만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주의해야 될 거 마지막으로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내가 소리를 줄이겠다고 해서 fader를 훅 내리면, fader가 0dB 근처에 있을 때 여러 fader를 자꾸 이렇게 내리면 거기서는 조금만 내려도 뭐 2, 3dB나 4, 5dB 정도밖에 내려가지 않지만, 여러분들 이 fader를 내리면서 아래쪽에 와서 내가 똑같은 손 모양이라고 하고 fader의 밑에 쪽에 오면요, 밑에 쪽 fader의 눈금은 10dB, 20dB이에요. 한 눈금이. 그래서 내가 조금만 틀어도 5dB에서 10dB이 틀어져요. 그래서 굉장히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fader를 내리고 이렇게 올리는 거, 네, 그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0dB 근처에서 내가 레벨 balancing 끝났다고 하시면 그 다음에는 이것을 그룹 fader로 넘겨서 그룹으로 해서 드럼을 조정하거나, 아니면 DCA나 VCA fader를 넘겨서 이것을 그룹으로 마스터로 조정을 해야 돼요. 내가 잘할 수 있다고 해서 레벨을 자꾸 그 전체 드럼 레벨 만지시면요, 0dB 근처에서는 레벨 조정이 어느 정도 괜찮다고 할 줄 모르지만, 내가 줄이겠다고 내려서 뭐 20, 30dB 밑에서 만지기 시작하면 20, 30dB 밑에서는 그때부터는 조금의 한 칸이 10dB, 20dB이기 때문에 소리가 굉장히 많이 틀어져요. 비틀어집니다. 그래서 레벨 밸런스가 완전히 깨져요. 지금까지 열심히 해놓은 게 깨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고 모든 것을 0dB 근처에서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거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네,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